여러분들 우리가 어, 찍어드린 종목들 중에 보시면 옆에는 위치를 보십시오. 옆에는 위치. 그 다음에 요 데드를 딱딱 정하세요. 그리고 여기 문구를 잘 보세요. 스스로 데드라인 설정, 위치 에너지 보고, 물량 규모는 스스로 정하기. 이거를 명심하세요. 우리가 운 좋게 이틀 전에 찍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포스코 스틸리온. 상한가 한번, 오늘도 이십 퍼센트. 그래서 여러분들 포스코 스틸리온 아까 사만 팔천 원 데드 잡아드린 거예요. 사만 팔천 원. 뭐 사만 팔천 원, 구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팔아갖고 나머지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사만 팔천 원 깰 땐 나는 다 팔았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게 바닥에서 지금 얼마 위치입니까? 아직 더블 위치는 아니에요. 아직도 추가 랠리 나올 거라고 봅니다. 한 얘도 한 육, 칠만 원까지는 한번 게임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다시 보세요. 아까 사만 팔천 원 때는 저는 일단 챙깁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조정할지 얘만 알아요. 얘 삼만 오천 원과 사만 원까지 흔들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판 거 딴 거 안 갑니다. 얘 갑니다. 다시 껴넣어요. 그런데 데드가 다시 진입단가입니다. 애매하게 십 퍼센트도 물량 안 늘리는 뭐 사만 오천 원, 뭐 사만 삼천 원 여기까지 조정하고 다시 또 치고 나갈 때 데드를 딱 다시 진입 라인을 로직 잡습니다. 지금 사만 육천 원대는 내가 끄는 사만 팔천 원이 다시 진입 단가입니다. 그런데 사만 이삼천 원까지 조정해요. 그럴 때는 사만 뭐 사천 원을 잡든 저점에서 삼 퍼센트를 잡든 오 퍼센트를 잡든 칠 퍼센트를 잡든 그 진입 라인 로직을 정하십시오. 얘는 오 퍼센트로 돌리겠습니다. 그 기준을. 그래서 얘는 우리가 찍어드린 종목 단기간에 행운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얘는 욕심 안 부리고 다 팔아갖고 또 아까 포스코 아이씨티나 다른 거 가도 좋습니다. 각자의 싸움의 영역을 스스로 정하십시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이 그림 다시 보세요. 이 그림.
지금 포스코케미칼 더블 위치입니다. 이거 왜 해요? 안 합니다. 최근에 애플페이 뭐 한대요. 여러분들 이 기준으로 한국정보통신 안 해요. 안 합니다. 즉 위치 파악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치 파악이 재료보다요. 그래서 항상 어떤 종목이 내가 백 퍼센트 올라간 위치에서 싸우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오히려 또 비슷한 종목을 오늘의 종목이라고 하나 찍어드렸습니다. 뭐죠? 요 종목, 아, 그래프를 봐야겠네요. 네, 아주스틸 하나 찍어드렸습니다. 이건 뭔데? 위치가 좋아요. 아주스틸 한번 이 스틸자 들어가고요. 그냥, 그냥 찍어드린 거 아닙니다. 아주스틸 그래프 한번 보시죠. 왼쪽 절벽. 왼쪽 절벽. 우리가 포스코 스틸리온 찍어드린 거하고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이 어디 있습니까? 만원입니다. 역배열입니다. 주구장창 월봉 보면 주구장창 떨어졌어요. 다 물린 분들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삼 개월 동안 지금 평균이 횡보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으쌰 나오면 갑자기 한 만 사오천 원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있어갖고 얘를 찍어드렸습니다. 왜? 이화공영 하지 말고 아주스틸이나 하십시오. 엠비 사면 이화공영 오히려 그거 하느니 특수건설 집중하고 지금 이화공영 위치 보고 결정하시죠. 저는 이화공영은 별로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희림에 더 집중하든지 다음 순환 대상을 노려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가건설주의 채권 문제는 내년 삼월까지 엠비제, 엠비 사면 해갖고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오히려 채권 부분에서의 리스크가 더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편한 거 하겠습니다.
편한 거. 그러면 제가 아주스틸을 찍어드린 거는 여러분들 이거 제가 매일매일 저는 주식담보대출, 주담대출을 추적을 합니다. 여기서 대주주의 탐욕을 보는 거죠. 여러분들 이 주담대출에서 읽으셔야 돼요. 그냥 담보대출을 연장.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한국정보통신이 한국정보통신이 주담대출 받았습니다. 그래서 더 안 해요. 주가 올려놓고 담보가치 높여갖고 담보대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애플페이니 뭐이니 하더라도 안 합니다. 여기 나오는 명단 종목들을 많이, 근데 주가 안 올라간 거. 저는 그거를 오히려 집중을 합니다. 주담대출 볼 때 이미 급등시켜 놓고 담보 연장했어요. 그거 쥐약입니다. 그러면 내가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저축은행에서는 그거 갖고 오히려 때려요. 다 연결돼 갖고 보이지 않게 그 대주주하고 연결된 거죠. 컨트리 중앙은 우리가 지금 롱으로 가자 하고 드리고 매도 사인 아직 안 나갔습니다. 덱스터, 콘트리 중앙 내년 삼월까지 보자고요. 거기에 맥점에 또 하나, 또 하나 우리 아바타투 상영될 때까지 가보자고요. 그거 아직도 십사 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콘트리 중앙이나 덱스터나 이런 거는 십사 일 이후에 질문 주십시오. 그 사이에 저점에서 육십일 점 팔이나 거의 뭐 더블 각도가 급등하면 그때 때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담대출 딱 보면 아주 스틸이 담보를 잡고 돈을 빌렸습니다. 이학연. 이거 추적해 보시죠. 어, 왜 담보를 받았지? 이거 또 거버넌스 게임이 있나? 여기서 냄새 나는 게 아주 스틸하고 삼표 시멘트하고 뭐 요런 게 좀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갖고 종목을 어떤 건 안 해. 어떤 건 안 해. 어떤 건 해. 애플페이 관련된 한국정보통신 보세요. 한번 한국정보통신을 보세요. 애플페이, 애플페이.
한번 보세요. 있으면 뒤풀이 파동 정도 있을까 말까? 벌써 한 게임 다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담보가치 높은 것 같고 이제 연장한 겁니다. 옛날 오, 육 개월 전이면 얘는 팔천 원짜리였습니다. 얘를 만 팔천 원까지 땡겨버려요. 지금은 만 사천 원입니다. 못해도 담보 기준가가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옛날보다. 그래서 안 합니다. 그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주주의 탐욕 이런 것들도 항상 명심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제자들 양성하면서 어, 또 책을 쓰게 합니다. 요번에 거버넌스에 대해서 썼습니다. 오 대 그룹이요. 삼성그룹, 현대차그룹, 롯데그룹, 에스케이그룹. 제가 삼성그룹의 거버넌스는 삼성전자 아니라고 그랬죠. 삼성전자는 매일매일 오백 원 맞추기 하라. 롱숏에 이용당하라. 그래서 요번에 육만 오천 원 오면 다 팔아라. 그거 팔아갖고 한미반도체든 오히려 삼성그룹에는 호텔신라가 났고 삼성생명이 났다. 거버넌스에는 여기다 내용이 있습니다. 왜 삼성생명과 호텔신라인지. 여러분들 보험업부 해갖고 삼성생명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매도한다. 그거 신경 끄세요. 매도 안 해요. 대주주가 말, 그 요리조리 피해요. 그럴 때 어떻게 피하냐. 삼성생명 저는 십만 원 이상 만들 거라고 봅니다. 제가 그 얘기 나올 때 삼성생명 let's go 불러드렸죠. 십만 원 딱 거놓으세요. 금융지주 만들 겁니다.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에. 그래서 삼성생명과 삼성생명과 호텔신라 둘 중에 누가 먼저 십만 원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그룹의 거버넌스는 삼성전자 아닙니다. 주변이에요. 그 대주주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부진 씨는 삼성생명을 통해서 호텔신라를 지배하는 금융지주를 만들지 아니면 빅딜을 할지. 그럼 여기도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 같이 호텔신라 우와 호텔신라를 보유하시고 어느 게 호텔신라 본주가 십만 원 속도를 내나. 여러분들 이부진 씨 호텔신라 몇 주 갖고 있는지 아십니까? 한 주도 없습니다. 이제 거버넌스는 거기서 풀 거라고 봅니다.
이것도 홍라희 여사 생전에 문제를 풀어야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도 참고하시면서 삼성그룹의 거버넌스는 삼성, 아, 호텔, 삼성그룹의 삼성생명과 호텔신라, 그리고 주변이 멀티캠퍼스입니다. 멀티캠퍼스 잘 안 보시죠? 멀티캠퍼스. 이건희 회장님의 삼성 에스디아이에스입니다. 인적자원 빅데이터 게스타포입니다. 우리가 멀티캠퍼스 보면 신입사원 뽑는 시험이나 하고 막 이런 거라고 착각하시죠? 여러분들 삼성그룹 모든 빅데이터를 관리하는 빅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성은 이제 시스템 반도체하고 통신으로 풀어나가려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앨런 머스크, 사우디 네옴, 그 다음에 미국과 중국 간의 싸움에서 통신 화웨이가 제재받은 틈새를 우리 삼성전자가 통신 부분에서 디램의 마이너스 부분을 커버할 거라고 봅니다. 그 부분도 큰 축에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죠. 그래서 이 거버넌스 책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번 어떤 종목이 지속적으로 빠졌다가 반등 줄 때는 세력주는 반드시 윗꼬리 달립니다. 오늘 세기상사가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여러분들 윗꼬리 달려야 갑니다. 지속적으로 빠진 거는. 그러면 세기상사도 한번 공부해 보세요. 지속적으로 이것도 세운상가, 오세훈 연결고리, 지하화, 재건축, 도시재생 계속 흘러내리다가 칠천 원에서 오늘 만 원 근처까지 으쌰 나오고 윗꼬리 날고 거래량 터집니다. 오늘 거래량이 팔월달 수준까지 간 거예요. 이거 반드시 윗꼬리 달립니다. 이럴 때 저점에서 삼십팔 점 이, 육십일 점 팔, 더블 이렇게 딱 계산을 해 놓으세요. 세력주들은. 그래서 삼십팔 점 이와 육십일 점 팔 사이클에서는 갖고 계신 거를 오십 퍼센트 끊었다. 딴 데 가지 마세요. 첫 번째 바로 끊어요. 그러면 천주가 천백 주나 천이백 주 됩니다. 옛날 우리 희림 그렇게 했죠. 초기 파동 때 물량 늘리기. 그래서 만 사천 원까지 한번 게임하지 않았습니까? 요런 거를 잘 기억을 하십시오. 세기상사가 희림 같은 파동이 앞으로 나오는지. 그러면 얘는 더블이 얼마예요? 만 사천 원입니다. 희림하고 비슷해요. 이 만 사천 원이 오면 무조건 백 퍼센트 다 팔고 게임을 끝내겠습니다.
지금 오늘 오십 퍼센트 에너지까지 줬다가 흔듭니다. 이제 팔천 원과 만 원에서 제자리 뛰게 하다가 다음 만 이천 원 올 때까지 가만 계십시오. 그래서 원, 투, 저 꼬리가 한 세 번 달릴 때까지 오늘 한 번 달렸습니다. 요것도 세력주 보는 기준이니까 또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편하게 하실 분은 이제 중국 reopening 관련된, 그러면 아주 편한 종목들 아닙니까? 어떤 종목들이에요? 하나투어, 하나투어, jtc, 일본 관광객이 오천 퍼센트 늘었다고 그럽니다. 오죠 없어. 기초 초기가 숫자가 적으니까 그런 숫자 나오겠지만 어마무시하게 에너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올렸는데 또 없어졌어. 하여간 신기해요. 아니, 올린 게 왜 없어지지? 하나투어 보시죠. 오만, 요거 육만 오천 원 돌파할 때까지는 가만 계세요. 아직도 사도 됩니다. 이미 이쪽에서는 파라다이스 먼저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일본 면세점 우리가 한 게임 한 종목입니다. jtc 이천오백 원짜리가 오천 원 더블 게임 주고 우리가 오천 원 데드 잡고 다 판 거 다시 껴드렸죠. 이거 오천 원 딱 거놓고 여기 다시 뒤풀이 파동 나오기 기다리십시오. 요런 게 이제 앞으로 순환형으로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떤 종목을 삽니까? 이렇게 아직까지 으쌰파도 안 나온 것들, 눌림목이거나 역배열에 있는 거, 요런 것들 사서 으쌰으쌰 포스코 스텔레온 같이 급등하면 팔고 나오고, 이러한 순환장을 계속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시장이 어떻다? 올려놓고 아침에 다시 보죠. 삼백이십, 아침 게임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사 점 오 붕괴하는 순간에 벌써 누릅니다가 결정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저가 건설주 이런 것들은 윗꼬리가 달려야 됩니다. 썩은 물량 손바뀜이 돼야 돼요. 나쁜 모습 아닙니다. 그런 모양이 나와야 다음 파동이 나옵니다. 그 부분도 실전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고요. 오늘 올려놓고 여기, 여기까지 지금 죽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수 완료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올려놓고 주기 게임이 완료돼 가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고점을 언제 얼마의 속도로 돌파하느냐가 요번 십삼 일까지의 에너지라고 봅니다. 오늘 삼백, 그래프상으로는 딱 쌍봉 만들어 놓고 죽였어요. 올려놓고 죽였습니다. 삼백이십이 점 오. 오늘 삼 포인트 올릴지 오 포인트 올릴지 칠 포인트 올릴지 요렇게 체크하면서 봤더니 올려놓고 다시 죽였습니다. 세기상사는 지금 그냥 물량 지금 껴넣으세요. 팔천 원대. 그래서 십 퍼센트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물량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물량 늘리는 기점으로 생각하세요. 점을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판 거 물량 십오 퍼센트 늘렸다. 거기에 만족하세요. 그리고 다음 파동은 만 이천 원대 또 질문 주십시오. 그리고 요거를 또 이제 우리 기다리는 게 특수건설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수건설을 여러분들 똑같이 똑같이 아까 대입을 해보세요. 특수건설을 여러분들 우리가 로직으로 대입해보세요. 강남역 대수 대지하 아니잖아요. 첫 번째 파동은 어떻게 됐습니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원입니다. 이게 일이에요. 그 다음에 상승폭 일의 반도 아니고 이십삼 점 육. 조정폭이 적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제 역배열이 정배열됩니다. 백이십일 선을 이십일이 뚫고 가요. 그럼 그 다음 파동은 뭐예요? 요 칠천사백 원에서 삼십팔 점 이 수치가 얼마인가 한번 대충 계산해 보세요. 일 점 삼팔이. 이렇게 로직을 시켜. 그게 만 이백 원입니다. 첫 번째 파동 만 원에서 꺾였어요. 그러면 육십일 점 팔이 얼마인가 보세요. 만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 이천 원 오면 얘는 때려라. 근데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럴 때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언제 다 때려요? 만 오륙천 원 오면요. 만 오륙천 원 오면 바닥에서 따블이거든요. 그러면 얘는 안 해요, 이제. 뭐 강남역 대수로 공사하고 지하 판다 그러고 실제 공사 들어가고 암만 난리치더라도 안 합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만 이천 원 가까이 올 때까지 질문하지 마세요. 어느 날 갑자기 이십, 삼십 퍼센트 오를 때나, 그러면 윗꼬리 달릴 테니까 그때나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점심식사 잘 하시고요. 두 시에 뵙죠.